안녕하세요. 청강TV의 김인숙입니다. 질문하는 삶에 대한 인생 문장을 시작합니다. 과일 가게를 지나다 보니 과일들은 그 모양들이 모두 다 둥근 것임을 새롭게 발견했습니다. 누구나 수용할 수 있는 둥근 마음, 깨끗하고 매끈한 모습, 여러 가지 아름다운 색깔의 옷들을 입고 색채의 파티를 하고 있네요. 나도 저 맛있는 과일들처럼 둥그렇고 너그러운 마음으로 맛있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수박처럼 크고 넓은 맛, 사과처럼 첫사랑의 달콤한 맛, 배처럼 깨끗하고 순수한 맛. 우리는 상대방에게 어떤 맛으로 비춰지는 사람일까요? 가장 좋은 질문은 자신에게 던지는 것입니다. 유머작가 신상훈 씨는 삶은 자신에게 던지는 질문에 의해 결정된다 라고 했습니다. 앤드류 마티스는 당신의 마음은 자석이다. 원하는 것을 끊임없이 생각하고 또 생각하라. 그렇게 하면 그대로 이룰 것이다. 생각이란 가서 당신이 원하는 결과를 끌어모아오는 보이지 않은 구름과 같다. 생각을 단련하고 통제함으로써 무엇을 거두어들일지 결정하라고 했습니다. 알버트 아인슈타인은 우리 삶에서 중요한 것은 질문을 멈추지 않는 것이다. 호기심은 그 자체만으로 존재할 이유가 있다. 누구라도 영원성과 생명과 놀라운 세상의 신비를 생각하면 경외심에 사로잡힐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러한 신비를 매일 조금씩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 항상 신성한 호기심을 잃지 말자고 했으며 55분은 올바른 질문을 찾는 데 쓰고 나머지 5분 동안은 해결책을 찾겠다라고 했습니다. 미국의 저명한 물리학자 이시도 아이삭 라비는 그가 과학자가 된 가장 큰 이유를 묻자 나는 과학자가 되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라고 대답했으며 그가 태어난 후 한 번도 잊은 적이 없었던 것은 학교에서 돌아오면 항상 오늘은 무엇이 궁금하니? 라고 물으시던 어머니의 질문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탈무드에는 부모에게 아이들을 자극해서 끊임없는 질문을 하게 하라고 가르칩니다. 데일 모스는 성숙하는 것은 배우는 것이고 배우는 것은 모험하는 것이다. 가장 큰 모험은 적절한 질문을 하는 것이다. 무엇인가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오로지 현명하고 예리한 질문을 하고 열심히 귀를 기울여야 한다고 했습니다. 루 홀츠는 이야기만 해서는 아무것도 배우지 못한다. 질문을 해야 배울 수 있다고 했죠.
질문이 무기가 된다란 책의 지은이 우치다 카츠나라는 논점 사고력 단련의 첫걸음은 진짜 문제가 무엇인지 항상 생각하는 자세로 삶을 살아야 하며 문제의식이 논점 사고를 육성한다고 했습니다. 자, 퀴즈 문제 하나 낼까요? A와 B 앞에 케이크 하나 놓여 있는데 두 사람 모두 납득할 수 있도록 두 조각으로 나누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이라면 이 문제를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기서는 무엇이 문제일까요? 어떻게 정확히 2등분 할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닐까요? 그래서 절반으로 자르려면 어느 부분에 칼을 대야 좋을지 자로 재거나 케이크 위에 있는 초콜릿 장식이나 딸기 개수를 생각하거나 어떻게 하면 말끔하게 자를 수 있나? 그 결과 케이크를 정확하게 2등분하는 것은 너무 힘들다고 결론을 내리지는 않았나요? 하지만 이 퀴즈의 문제는 정확하게 2등분하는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두 사람이 모두 납득할 수 있도록 일하는 부분입니다. 어떤가요? 여러분은 진짜 문제가 무엇인지 제대로 파악했을까요? 정답은 A가 최대한 절반이 되도록 자르고 B에게 마음에 드는 것을 고르게 한다입니다. A는 직접 2등분 했으니 B가 어느 쪽을 선택하더라도 납득할 수가 있습니다. B는 자신이 이득이라고 생각하는 쪽을 선택했으니 당연히 납득하겠죠? 어떻게 하면 정확하게 2등분을 할 수 있는가를 문제라고 생각하면 해결하기가 어렵지만 어떻게 하면 납득할 수 있을까를 문제라고 생각하면 간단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유산 상속도 이와 비슷합니다. 이것 역시 어떻게 하면 평등하게 분할할 수 있을까 생각하면 해결이 어려워지나 상속인이 얼마나 납득하도록 재산을 나누냐가 문제입니다. 도로시 리즈의 저서 질문의 7가지 힘에서는 왜 질문이 중요한가? 첫 번째 힘, 질문을 하면 답이 나온다. 두 번째 힘, 질문은 생각을 자극한다. 세 번째 힘, 질문을 하면 정보를 얻는다. 네 번째 힘, 질문을 하면 통제가 된다. 다섯 번째 힘, 질문은 마음을 열게 한다. 여섯 번째 힘, 질문 귀를 기울이게 한다. 일곱 번째 힘, 질문에 답하면 스스로 설득이 된다. 일본의 작가 나카타키 아키히로는 다음과 같은 질문을 항상 스스로에게 던지라고 했습니다.
1. 내 삶 속에서 진정으로 감사드려야 할 부분은 어떤 것이 있을까? 2. 내가 사랑하는 사람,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누가 있을까? 3. 내 모습 중에서 마음에 드는 부분은 어떤 것이 있나? 4. 최근에 내가 한 보람된 일은 무엇이 있을까? 5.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얻은 가장 큰 행운은 무엇일까? 6. 사람들이 말하는 나의 가장 큰 장점은 무엇일까? 나태주 시인의 기도란 시가 생각납니다. 내가 외로운 사람이라면 나보다 더 외로운 사람을 생각하게 하소서. 내가 추운 사람이라면 나보다 더 추운 사람을 생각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가난한 사람이라면 나보다 더 가난한 사람을 생각하게 하여 주옵소서. 더욱이나 내가 비천한 사람이라면 나보다 더 비천한 사람을 생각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때때로 스스로에게 묻고 스스로 대답하게 하여 주옵소서. 나는 지금 어디에 와 있는가? 나는 지금 어디로 향하고 있는가? 나는 지금 무엇을 보고 있는가? 나는 지금 무엇을 꿈꾸고 있는가? 오늘도 생각을 생각하며 질문을 질문하며 상식에 도전하는 신비한 하루가 되세요. 감사합니다.